두 분이서 항상 샤이니 그리고 인피니트 멤버들과 촬영을 하다가 두 분이 이렇게 촬영을 뭐 자켓 촬영도 하고 뮤직비디오 촬영도 한 거잖아요.
그렇죠, 원래는. 네.
네네.
좀 기분이 좀 남달랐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촬영하면서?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인피니트 멤버들 7명이기 때문에 예?
편했나요? 편했어요?
좀 허전했죠.
아, 허전했어요.
어떻게 편할 수가 있어요. 마음이 좀 안 놓이더라고요. 이게 혼자 촬영을 하려고 하니까 멤버들도 굉장히 생각나고 보고 싶기도 하고 근데 때마침 놀러 오셔가지고
네.
네.
네, 보고 싶을 때쯤 놀러 오셔가지고 굉장히 기분이 좋았고 네네.
보고 싶을 때쯤. 네. 키군은 어땠어요?
근데 둘이서 찍으면 되게 저희는 개인 컷이나 촬영할 때 좀 쉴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그쵸.
네 명이 찍고 또 쉬면 되니까.
네.
근데 저희 둘이서 다 해야 되니까 쉼 없이 좀 빨리 찍었던
그렇죠.
네, 이틀을 밤샜죠.
것 같아요. 좀 그만큼 네 힘들기도 했는데 뭐 그런 점이 또 다르더라고요.
네. 네. 아니, 어떠세요?
공개.
이렇게 첫 공개하는데 떨리지 않으세요?
사실 투하트 활동하는 내내 또 앨범 작업하는 내내 실감이 안 났거든요.
네네. 그렇죠.
네.
네, 근데 오늘로써 실감이 좀 날 것 같아요.
조금 나는 것 같아요. 조금.
네.
키 씨는 어때요?
저도 사실 뮤직비디오는 아직 못 봤는데 저희끼리 계속 얘기했었어요.
네.
사실 실감이 안 나고 저희끼리 그냥 재밌게 노는 것 같다고 계속 얘기를 했었는데 이렇게 팬분들이 많은 환호도 해주시고 또 이런 쇼케이스 자리까지 가지게 되니까
네. 네.
네.
드디어 이제 저희가 정식적으로 활동을 하게 되는구나 싶고 오늘 또 음원이 공개됐는데 너무 많은 분들이 또 들어주시고 네 사랑해주셔가지고 네 <laughs> 저기 남 얘기할
그렇습니다. 네네.
아, 죄송합니다.
때는 그렇게 막
저도 할 게 있어서 그래요.
아, 이런 게 바로 네, 팬 조련
할 게. 나도 할 게 있어.
네.
담당. 네.
내가 그러지 말랬잖아.
천천히 얘기해, 천천히. 할 게 있어서.
네, 맞아, 얘기해주세요.
그래서 어디까지 얘기하고 있었더라?
둘이 촬영하는데 노는 것 같았다.
네. 이제 좀 실감이 나는 것 같아요.
네.
네네.
이제 실감이 난다.
아마 두 분 다 굉장히 기대를 하고 계실 텐데 오늘 여기 와주신 분들 뮤직비디오도 감상하시고 무대도 보시고 그 집에 가서 컴퓨터를 켜시고 블로그나 또 SNS 사이트 뭐 많잖아요 요새.
네. 네. 그쵸.
그쵸?
집에 가는 길에 SNS에 저희가 너무 아쉽잖아요.
네.
아쉬우니까 투하트 분들이 준비한 게 있다고 해요. 준비한 게 뭐가 있다고.
오.
뭐 준비했니?
네.
뭡니까? 뭘 준비했습니까?
그거 준비하려면 저희가 잠깐 나갔다 와야 되는 거죠?
네.
아니요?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닌데?
그럼 여기서 준비해야 되나?
여기서 준비해야 되는데? 아, 옷 갈아입고 그런 거 말고요. 뭐 준비하셨잖아요.
아, 했죠.
네.
뭘 준비했어요?
뭘 준비했는데요?
어?
뭘 준비했어요?
하트 준비했는데.
아, 이거 어떻게 하더라?
어때요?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거 어떻게 띵, 띵.
띵. 네.
자, 그러면 이제 투하트 분들은 또 뮤직비디오가 끝나고 여러분들에게 첫 번째 딜리셔스 무대를 공개를 해드려야 되니까 이제 무대 뒤에 가서 준비를 좀 해주시고요.
네.
예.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 좋았어요.
예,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도 돼요.
예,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시죠.
네. 얘기할 시간 이제 없죠.
예.
네, 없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제 두 분이 무대 준비를 해야 되니까 이제 많은 분들 앞에 계시니까 두 분 서로에게
네. 네.
서로에게
덕담.
덕담.
네, 서로에게.
우리한테?
네.
아니. <laughs>
열심히 하자.
아.
힘내. 아, 사실 키 씨가 어제 콘서트를 하고
네.
네네.
오셔가지고 몸이 굉장히 피곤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굉장히 이렇게 밝게 또 이렇게 또 무대를 해가지고 제가 너무나 고맙고 같은 멤버로서 네, 뿌듯하기도 하고
네. 어, 네. 네. 네.
아, 좋은데요?
예.
형식적이고 되게 좋은데요?
네. 굉장히 형식적인 멘트.
네네네.
네.
우리 키 씨는 어떻게?
저요.
네.
아, 저도 나름 이제 피곤하고 몸이 많이 지쳐 있었는데 우현군이 너무 생각보다 많이 배려를 해주고 어제 연습 <laughs> 마이야 마이야
네. 마이범 마이범.
생각보다 많이 배려해주고 또 저한테 많이 맞춰줘가지고 좋은 무대를 이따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니 왜?
네.
왜요?
마이규 마이규. 네. 아, 좋았어요.
형은 안 하잖아.
네. 아, 예, 동생이니까.
형은 안 하잖아.
아, 동생이니까.
아, 예.
예.
좋습니다. 아, 예, 아, 좋은데요?
귀가 빨개져서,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아, 두 분 빨리 무대 이제 준비하러
네, 이제
네,
가주시죠.
준비하러.
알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네. 네. 좋은 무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이따 봬요.
추운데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아, 오늘 투하트 쇼케이스 함께 하는데 재미있으셨나요?
그렇습니다. 네네.
네.
아, 사실 저희가 쇼케이스 MC를 한다고 둘이서 거의 처음으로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요.
굉장히 어색해 보이진 않았는지 걱정이 됩니다만, 아, 우리 민호 씨가 마이규 해주셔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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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이규 한 번에 저희 둘의 사이가 굉장히 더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
네네. 아,
네, 오늘 쇼케이스는 굉장히 특별한 하이브리드 콜라보레이션 듀오 투하트를 여러분께 처음으로 공개하는 중요한 날이었는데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셔서 정말로 제가 다 든든하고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투하트 여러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시고, 저희도 투하트 얼마나 잘 되는지 한번 잘 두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뭐 잘 안 되면 민호 씨랑 나중에 저희가 활동을 할지도 몰라요.
네. 네.
예.
그러니까요.
뭐 투하트에 이은 뭐 또 새로운 신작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면서.
네네.
네, 근데 오늘 보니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투하트가 너무 잘 될 것 같아서 뭔가 그런 기대감이 막 들어요.
그러면은 투하트가 잘 돼도 우리가 한번 나오도록 하죠. <laughs>
잘 돼도 나오고 잘 안 돼도 나오는 걸로 이렇게 정리할 듀오.
그렇습니다. 하이브리드 콜라보레이션 듀오. 예.
네.
오늘 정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아마 투하트 분들이 딜리셔스 무대를 또 준비를 하고 있을 거예요. 끝까지 또 재밌게 즐겁게 잘 감상해주시고 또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저희 샤이니와 인피니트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끝나고 집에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지금까지 저는 샤이니의 민호.
네, 저는 인피니트의 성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